이제 끝나요?
네, finally 빈칸이 끝나고요.
와.
이게 아마 다음 주면 빈칸이 끝나고 이제 순서도 시작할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와, 난 150 문제 이렇게 못해.
44번은 문제가 너무 그거라서 145번. 145번을 지금 1분 30초 줄 테니까 같이 풀어보고 푼 거 손 들어보겠습니다. 네, 자, 힌트 다 있어요. 안에 있습니다. 145번 1분 30초.
맨 처음 단어 뜻이 뭐예요?
안 알려줄 거야. 알려주면은 답이 안 나와. 1분 30초.
5번 맞나?
조용. 야, 바로 가겠어. 1번 손. 자, 들어보세요. 1번 손.
근데요.
네.
보기가 해석이 안 돼요.
괜찮아요. 우선 한번 해보죠. 1번.
위에는 다
자, 2번. 3번. 3번이 좀 많네요. 4번. 다음에 5번.
위에는 다 해석했단 말이야.
자. 답은 2번이야.
오.
3번이 제일 많다며. 미치겠다. 아, 니네 진짜 쌤 오늘 뭐라 그랬어? AI에 이기기 위해서 우린 리딩 능력을 바뀌어야 된다 했지?
자, 빈칸 봅시다. 아니, 여러분. 잘 따라와봐. 우리 이 문장 있잖아. 이 문장에서 사실 생각보다 되게 중요한 게 therefore는 그러므로라는 뜻이기 때문에 마지막 마무리 정리하는 거야. 그러니까 그러므로, 그러니까 이런 거고 같은 뜻으로는 thus 같은 것도 있어. thus도 그러므로, 그러니까라는 뜻이라고. 그리고 이 단어가 되게 중요한 거야. Be가 뭐 이게 왜 중요했게? 왜 이걸 중요하다고 했을 것 같아? 이거 지금 동사부터 나왔어.
너무 그 해라.
해라. 명령문이니까. 이거 해라 라고 말을 하는 거니까. 이 글에서, 이 짧은 글에서 이걸 하래잖아. 되게 강력하게 원하는 주제문이다. 이걸 하래. 뭐 할 때? When it comes to는 관하여라는 뜻이고요. Not only but also. 이렇게 써가지고 뭐에 관하여서는, 뭐에 관해선 너의 stock이 나왔네, 주식이라고. 너의 주식 포트폴리오에 관해서 또한 너의 개인적인 investment, 이 단어의 문제라니까. Investment가 뭐야?
투자.
투자. 너의 개인적인 투자든 주식 포트폴리오든 간에 A든 B든 간에 이거 해라 이런 식으로 이제 한 거예요. 이걸 하라고 한 거니까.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 이걸 모름. 아, 이걸 모르는 게 가장 큰 문제인데 첫 번째, honest 해라, 정직해라. 뭐 이제 patient, 인내심을 가져라. 왜 이게 patient가 환자라는 뜻도 있는 거 알아?
네.
환자는 기다려야지 낫잖아.
아.
인내심 있는. 다음에 productive는 생산성이 있어라. Diligent. 근면 성실해라. Cooperative. 협동해라. 아, 단어의 문제라니까, 그러니까. 이제 대체 주식에 관련돼서 뭘 하라는 건지 모름. 아직 모르잖아. 근데 이걸 하라는 거지. 힌트를 위에서 찾아봐야겠죠? 이게 다 틀렸어. 다 3번 해놨잖아. 말도 안 되는 거.
쌤, 솔직히 위반했어요.
자, 가볼게요. 잘했어요. 첫 번째. 아마도 the biggest mistake. 그러니까 가장 큰 실수. 어떤 거? 대부분의 investor, 투자자일 거 아니야. 대부분의 투자자들이 실수하는 가장 큰 실수는 그게 주어. When 언제? 걔네가 처음으로 investing 할 때, 처음으로 이제 투자를 할 때 가장 큰 실수가 is 뭐냐? Getting into a panic over loss요. 이게 가장 큰 문제죠, 여러분. 이제 가장 큰 실수가 getting into a panic에 빠지는 거. Over loss 때문에. Loss가 뭐겠어?
떨어지는.
그러니까 주식하거나 이런 거 투자할 때 이런 상실 때문에 엄청나게 패닉에 빠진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그쵸, 그게 첫 번째 하는 실수래. 왜냐면 이것이 굉장히 큰 obstacle이래요. Obstacle이 뭐야? 장애물이요. 굉장히 큰 장애물이거든. To 뭐 할 때? To making a strong and long lasting plan 할 때. 이게 이제 뭐냐면 길게 지속되는 이란 뜻이고 강력하고 길게 지속되는 플랜을 짤 때 그때 이제 장애물이 된다라는 거야. 좀 장기적인 계획을 해야 되는데 이때 좀 장애물이 된대. 왜냐면 we work hard for our money. 우리 돈을 위해서 우린 열심히 일을 하잖아. 그러니까 우리는 we want to see, 보고 싶단 말이야. 이것이 grow하는 걸. 이게 뭐겠냐?
주식이 오르는 거.
그렇죠. 우리는 돈이겠죠. 여기 지금 돈밖에 없거든. 지금 단수가. 우리는 돈이 오르는 걸 보고 싶단 말이야. 그리고 우리를 위해서 얘가 좀 열심히 일했으면 좋겠어. 열심히 일했으면 좋겠대, 돈이. 그럼 뭔 말이야? 돈이 좀 성장을 했으면 좋겠잖아.
주식이 올라.
연락에 돈을 번 거니까. But이 나오네요. But what most 대부분의 beginning investor들은 don't understand. 걔네가 이해하지 못하는 게 is 뭔지 알아? That investing in the is at is risk요. 이걸 잘 모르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처음에 시작하는 투자자들이 don't understand, 이해하지 못하는 것, what, 것은 is 뭐냐? 바로 이 주식시장에 투자를 한다라는 건 is risk라는 거. 약간 굉장히 리스크라는 거 우리는 이해를 못해. 그리고 그 리스크와 함께 너는 가끔씩은 sometimes, 가끔씩은 take loss, loss를 챙길 수도 있는 거야 라는 거죠. 그러니까 약간 떨어지면 어 뭐야, 내 돈 떨어졌어 하면서 막 이렇게 바로 그냥 아 뭐야 하면서 바로 빼버리고 이러면 안 된다는 거죠. 약간 여러분, 저도 주식을 지금 제가 내가 이 지문을 하기 전에 주식을 잠깐 봤거든?
아,
마이너스 30%, 마이너스 30%, 마이너스 10%, 플러스 10%였나?
오, 플러스가 많네.
주식 종목이 열나게 떨어지고 있어요.
지금 사요.
제가 지금 LG 생활건강을 60만 원인가에 들어갔는데 지금 현재 42만 원인가?
헐.
대충 느낌 오죠? 손절을 많이 봤다.
<laughs>
근데 약간 그쵸? 예, 이게 언젠간 오르겠지? 라는 <laughs> 마음으로 가냐? 뭐 그거의 문제 아니겠어, 얘들아? 네, 언젠간 오르겠지? 뭐 이렇게 갈 건지. 어쨌든 리스크와 함께 하죠. 왜 그 우리 은행에다가 넣는 적금이나 예금 같은 거는 여러분 그냥 돈이 커지잖아.
네.
물론 비율이 굉장히 작습니다. 근데 이거는 이제 리스크, 이거 들어봤죠? High risk, high return이라고 들어봤죠? 예, 리스크가 클수록 return이 클 수도 있다. 이런 뜻이기 때문에 굉장히 뭐 이제 주식시장에서는 생각을 해야 되는 부분이죠. 자, 보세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이제 조금 더 강력한 힌트들이 많이 나오는데 although 비록 멀지라도 이 투자가 may be falling, 아마도 이 가격적인 부분에서 투자가 떨어질 수 있지만 비록 이긴 하지만 it doesn't mean 의미하지 않아. 의미하지 않는 데잖아. You have to abandon it in a rush. 이라고. abandon이 뭔데? 우리 단어였잖아.
떨어,
Abandon이 뭐여서 35가 단어였잖아.
어, 버리다라는 뜻이었잖아. abandon, 버린다고. 그러니까 이게 뭘 의미하는 거냐면 네가 지금 투자를 한 게 가격이 떨어지고 있다고 하더라도 와, 내가 땅을 하나 사놨는데 와, 미친 듯이 떨어지고 있어. 그렇다고 해가지고 그건 뭘 의미하는 건 아니다. 네가 당장 in a rush는 긴급하게라는 뜻이거든요. 급하게. 급하게 당장 그것을 버려야 한다는 건 아니야. 장기적으로 봐야 되는데 이거 보아. The point is 결국에는 네가 투자자로서 뭘 해야 되냐? You should라며. should가 써있잖아. 너는 you should not focus on short-term loss요. 그러니까 너는 단기적인 잠깐 실수, 이게 잠깐 loss 했다라는 거에 집중하지 말아라. 그럼 뭐? long-term growth에 집중을 해라. 장기적으로는 성장할 수도 있으니까. 예. 장기적으로는 성장하는 것에 집중해라. 야, 그럼 너는 뭐가 필요하냐? 부지런할까? 정직할까? 협동을 할까? 인내심을 가져라. 당장 손절하지 마라. 이런 식으로 가시면 되겠죠. 뭐가 이게 그렇게 어렵다고 몇 명밖에 못 맞추는 거야. 답은 2번. 제가 SK 하이닉스가 8만, 10, 12만 원일 때 샀어.
오.
8만 원일 때까지 떨어지더라.
오.
근데 이때 제 친한 지인이 이걸 사라 그랬어. 전 재산을 거의 다 박아서 사라 그랬다. 근데 내가 이미 떨어지고 있는 거에 뭐 얼마를 사냐? 안 샀어. 근데 지금 현재 얼마? 현재 17만 원. 그 말인즉슨 여러분, 내가 여기 이게 지금 곱하기 두 배가 된 거잖아. 내가 5천만 원 샀어. 그럼 이게 1억이 되는 거야. High risk high return이다.
<laughs>
쌤, 이거 표지 남는 거 없어요?
짜증나.
아, 나중에 주시겠죠, 주세요.
네, 어쨌든 뭐, 네, 이렇게 하나가 들어가고요. 한 개 더 하겠습니다.
아,
아, 문제 뭘 거냐면 155번. 155번도 1분 30초 한번 해볼게요. 155번 준비됐죠? 이번에 좀 맞춰보세요. 파이팅! 시작하세요.
자, 1분 30초면 드릴 만큼 드렸습니다. 1번 수. 그러니까 시간 안에 풀려고 노력하세요.
아직 안 됐어요. 1분 30초도 안 됐어요.
1분 30초 끝났어요, 지금.
제가 돌아가는
<laughs> 저거 지금 10초의 delay가 있는 거예요.
아, 정말요?
네.
슬프다.
자, 1번 수. 102번. 어디에 들 건데? 3번. 뭐해? 4번. 아, 뭐 4번. 5번. 뭐 4, 5로 갔네요? 자, 답이 뭔지 볼까요? 자, 답은 1번이에요. <laughs> 정말 미쳐버려. 자, 1번에는요. 또 수업을 하고 싶긴 한데, 아, 이게 이제 그 주제문 부분만 잠깐 그렇게 가면은, 요 이제 요 부분만 조금 체크하면서 갈게요. 단어 부분만, 내가 형광펜 친 부분만 좀 가면서 갈게. 그 가끔씩 있잖아. 사실 질문이라는 거는 convey 전달하는데 관심사를 전달하거든. 왜 우리가 이제 관심 있는 애들한테 질문을 많이 하잖아. 밥 먹었어? 뭐 했어? 이렇게 물어보잖아. 질문을 대부분은 전달을 해, 관심을. 하지만 가끔씩은 이렇게 나오잖아. 하지만 대부분은 질문이 관심인데 가끔씩은 그들이 질문하는 그 관심이 뭐랑 연관이 없을 수도 있냐면 이 사람이 말하고자 하는 거랑 연관이 없을 수도 있어. 가끔씩 그거는 distraction임에 obvious, 명백해. 이런 거거든요. 이 distraction이 뭐냐면 단어의 문제라니까? 주의가 산만해진다 이거지. 주의가 산만해져. 이게 뭔 말이냐면 예를 들어서 내가 뭐 vacation에서 좀 불편했었던 일을 막 말을 하고 있었다, 친구한테. 그랬더니 얘가 막 끼어들어가지고 막 질문을 하는 거야. 야, 너 어디서 갔는데? 어디 vacation 갔어? 그럼 이 새끼는 공감 능력 제로 아니에요? 내가 지금 야, 나 지금 휴가 가가지고 너무 짜증나는 일이 있었다니까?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친구가 야, 근데 어느 호텔에서 묵었어? 이러면은 미친놈이죠. 이상한 거죠. 얘는 이상한 질문을 하는 거잖아. 그럼 이 질문이 뭐가 되는 거야? 질문이 굉장히 방해가 되는 거지.
무슨 느낌인지 아시겠죠, 지금? 네. 그래서 이렇게 막 물어보면은 아마 너는 뭘 느끼겠어? 여기 나오네. You won't feel, 느끼지 않을 거야. Listened to. 그러니까 이 친구가 듣고 있다고 느껴지지가 않는 거지. 오시락거리지 마. 그래서 이렇게 아마도 이제 느껴지지 않는 것이. 그래서 뭐 이제 이 listener들이야. 이런 listener들. 이게 이런 listener들은 force를 하는 거란 말이야. Force가 바로 강요하는 거다 이거야. 본인의 서사를 이제 우리의 경험에 딱 빗대어가지고 너 그런 거네." 막 이런 식으로. 약간 뭐 내가 이렇게 A라는 말을 했는데 너 그거네. 네가 잘못했네." 이런 식으로. 이러면은 말하기 싫겠죠. 그래서 이런 질문들은 지금 무엇을 추측하고 있고 추측 이런 질문들이야. 이런 질문들은 무엇을 추측하거나 무엇을 이미 추정하고 있는 거야. that절 안에 들어가는 게 바로 뭐냐? 이거야. 우리의 이야기가 무조건 그들이 정해놓은 대본에 스크립트 그들이 정해놓은 대본에 무조건 맞아야만 해? 내 이야기가? 네가 생각한 게 무조건 맞아? 이런 식으로 말하는 타입이다. 네. 그래서 약간 delay가 있네요. 네, 우리의 스토리가 should fit, 무조건 그들의 대본에 맞아야만 한다라고 추정하는 것 같다. 이런 내용이죠. 그래서 뭐 잘 들어주는 게 되게 포인트 아니겠습니까? 자, 불 좀 켜주세요. 아, 우리 지금 단어 통과 못한 친구들은 당연히 그냥 남아서 하시고요. 우리 숙제장부터 앉아 계세요. 숙제장부터 드릴게요. 잠깐만. 지금 어디부터 하죠? 여기? 잠깐 기다려봐. 아, 기다려. 자, 줌에 있는 친구들은 잠시 남으시고요. 단어 통과한 이미 구두까지 봤다 하는 친구들은 가시면 됩니다. 안녕. 아.